안녕하세요. 집산나 내집장만플래너 정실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양천구 신월동에 있는 무입주 가능한 테라스 3룸 세대 안내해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여기는 두 개 동으로 6층으로 되어 있고요. 한 동에 총 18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차도 1층에 자주식 주차로 세대당 100% 가능한 현장이고요. 위치도 대장홍대선 신월역 확정지에서 도보 3분이면 이용 가능하실 수 있기 때문에 향후 집가 상승 예상 지역으로 생각이 되고요. 인근의 초, 중, 고등학교도 다 도보 가능하시고요. 공원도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산책로도 너무 좋습니다. 심지어 무입주가 가능하고요. 여기는 들어오실 때 선택 옵션 하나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저렴한 게 아니라 고가의 가전제품부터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궁금하시면 집산나로 문의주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집산나 출발해 보겠습니다. 전실 공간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정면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 두 칸 잘 들어가 있고요. 밑에 쪽 단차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일괄소 등등 들어가 있고요. 왼쪽에 보시면 중문 3연동 슬라이딩 방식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 보이죠? 주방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주방은 니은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싱크볼이랑 하이라이트 상부짜리 들어가 있고 그 옆쪽으로 냉장고짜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상하부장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거실 공간 보실게요. 아트월과 아트월 간격 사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소파, TV 무난하게 다 배치 가능하시고요. 위에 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일자형 무드등도 잘 들어가 있고요. 방 한번 보실게요. 여기가 메인 안방입니다. 메인 안방 사이즈 너무 잘 빠졌죠? 방 사이즈 넓게 잘 나왔고요. 이제 창도 크게 있습니다. 채광도 괜찮은 편이네요. 왼쪽에 보시면 부부 욕실 있고요. 부부 욕실은 약간 협소한 부분이 있어요. 샤워기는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 사이즈도 답답하지 않게 잘 빠졌어요. 자녀분 있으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창도 크게 나져 있고요. 세 번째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다용도실 같이 있는 방이어서 옷방으로 사용하시거나 아니시면 주방 옆에 있기 때문에 다이닝룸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다용도실 쪽으로 한번 나가보실게요. 네, 창 나져 있고요. 오른쪽에 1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그 밑에 쪽으로 수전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설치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메인 욕실 해바라기 수전 들어가 있고요. 대형 수납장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 선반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철문 보이시죠? 여기 문 열고 나가시면 테라스 공간입니다. 이렇게 테라스가 딱 알맞은 게 사이즈가 좋아요. 많이 큰 테라스는 아니지만 충분히 여기에다가 티테이블이나 아니면 테이블 놓고 식사하시거나 아니시면 차 한잔 드시거나 맥주 한잔 하시기에도 너무 좋고요. 채광도 너무 좋게 잘 빠졌습니다. 앞쪽으로도 지금 막힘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끼리 나만의 공간으로 조금 사용해서 이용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테라스까지 있는 집이 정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3룸에 테라스까지 있는 집 저렴하고 또 무입주로도 만나보실 수 있기 때문에 내 집 장만 하시고 싶으신데 입주금 조금 부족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꼭 주목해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지역도 호재가 가득한 위치에 있기 때문에 지가 상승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예쁘고 저렴하고 좋은 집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